안녕하세요, 윤새노트입니다. 한국 일자로 시월 삼일 오늘이에요. 버전이 영 점 사 점 영으로 새롭게 업데이트 되었어요. 아직 early access로 진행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. Early access 준비 전 과정인 것 같아요. 뭐뭐가 바뀌었는지 좀 보기 전에 버전 정보를 한번 보고 가죠. 스토어상에서는 bug fix가 됐다고 나와 있어요. 버전을 보니 영 점 사 점 영, 그리고 build는 영구이칠 그리고 사십일. 그래서 지금 딱 저번 달에 작업이 끝난 버전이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. build가 사십일이라고 돼 있는 거 보니 저번 버전이 삼십팔이었으니까 큰 변화가 있었던 건 아닌 것 같네요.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로딩화면 하단에 마인크래프트 베타라는 글자가 추가됐어요. 아마 정식 버전과 구분을 하기 위해서 넣었나 봐요. Bug fix만 됐다라고 나와 있기는 한데 이번 버전에는 정말 눈에 딱 띄는 그런 기능 하나가 업데이트 되었어요. 아쉽게도 제작과 재료는 아니고요. 요건 다음 버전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아직은 closed beta니까요. Inventory로 들어가 보니 원래 아이템과 mob으로만 분리되던 아이템 목록이 총 여섯 가지의 종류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. 예전에 아이템하고 mob만 분리되다 보니까 아이템을 보기가 쉽지가 않았거든요. 거의 수집과 뭐 간단한 제작만 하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불편함이 없었던 게 사실이긴 한데, 이제 새로운 아이템들이 더 많이 등장을 하고 모험까지 등장하면 장비라든지 아니면 새롭게 채집해오는 것들이 늘어날 텐데, 그러면 확실히 불편하지 않을까요? 그런 불편함을 어느 정도 해소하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여섯 가지 아이콘 하나하나씩 봐보죠. 어떤 아이템인지 적혀 있어서 분류는 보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. 메인 게임보다 오히려 더 보기가 좋지 않은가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. 첫 번째는 전체 아이템이고요. 특별할 건 없고요. 동일합니다. 두 번째는 mob. 자, mob이 한눈에 보이는 건 저번 버전에도 있었죠. 여기까지가 저번 버전하고 동일한 내용이네요. 세 번째가 건축. 딱 건축에 쓰이는 재료들이 여기 들어가고요.
네 번째는 자연. 채집이 가능한 아이템들이 이곳에 들어가 있어요. 땅속에서 나오는 돌들과 그리고 나무들, 그리고 꽃. 여기 보면은 계란도 있고요. 뭐 지금 계란이 채집되는 건 아닌데요. 화분도 이쪽에 들어간 거 보니 확실하게 수집이 자연스럽게 가능한 것들은 다 이곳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거미줄도 있고요. 그 다음이 장비. 아직 제작이 안 나왔기 때문에 장비는 하나도 없네요. 제일 갖고 싶은 건 장비인데 <laughs> 언제쯤 등장할까요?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으니 다음 업데이트까지 최소 일주일이 걸린다라고 치면 제가 봤을 때 얼리 액세스는 십 일 이후쯤이나 되지 않을까. 아무리 빨라도요. 그렇게 예상이 좀 되네요. 마지막은 아이템이라고 표시가 돼 있는데 자연 채집되는 것이 아니고 직접 제작을 해서 만들어진 것들 또는 특별하게 수집된 것들, 그런 것들이 아닌가 싶어요. 물이라든지 아니면 진흙양동이, 그리고 그 외에 redstone 관련 재료들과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 보니까 조금 특이한 아이템, 이런 것들이 여기 들어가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이렇게 총 여섯 개로 분리가 됐고요. 이렇게 되면은 메인 메뉴보다 오히려 메뉴가 많아요. 더 편할 수도 있겠네요. 정렬 기능은 원래 희귀도, 그 다음에 레벨 단위죠. 그 다음에 그 이름 순서, 그 다음에 수량, 요렇게 해서 구분이 있었어요. 요건 이제 동일하게 있는데 검색이 하나 생겼어요. 검색이 저번 버전에 있었나요? 없었던 것 같은데, 검색으로 내가 찾고 싶은 다양한 아이템을 이제 찾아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지금 검색되는 것들은 전부 다 이제 한글로 검색이 되고 있는데, 네, 한글로, 어, 여기서 영어로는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. 뭐 풀을 검색한다라고 했을 때, 네, 글라스라든지 뭐 실질적으로 영문으로 검색은 안 되고요. 영문 버전으로 갔을 때는 영문으로만 검색되고, 뭐 한글 버전으로 오면 한글로만 검색되고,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한 모양이에요. 네, 이런 부분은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어요. 네. 워낙 아이템들이 종류가 많다 보니까 영문이나 한글 이런 것들을 겸해가면서 쓰시는 분들도 좀 많은데, 이런 것들이 좀 아쉽기는 해요. 클릭했을 때 클릭이 굉장히 깔끔하지 못했어요. 근데 이제 바로바로 터치하면은 클릭이 되는 이 클릭에 대한 버그가 잡힌 걸로 확인이 돼요. 굉장히 깔끔하게 클릭이 됩니다.
이제 더 이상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하나 클릭해서 갖다 놓는 기능도 아주 완벽하게 되고 있고요. 아직까지 분할해 가지고 갖다 놓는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. 그 메인 아이템에서 꾹 누르면은 이렇게 게이지가 하나 생겨서 원하는 만큼 옮기겠다 이런 기능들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아직 그런 기능까지는 안 보이네요. 인벤토리는 여기까지가 변화된 것 같아 보이네요. 그리고 버그가 수정됐다고 하니 버그 얘기를 좀 한번 해봐야겠죠? 저번 버전에는 하나의 몹이 한 곳에 두세 개씩 계속 겹쳐져서 생성이 됐는데 정작 채집이 가능한 거는 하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를 두고 어스포럼을 가보면 켄타우루스의 부활이라는 재미난 표현까지도 생겼었는데 아직까지 오늘 동안 해본 결과로는 그런 버그는 지금 안 보여요. 그래서 그 버그가 좀 해결이 된 것 같고, 뭐 몇 시간밖에 플레이를 못 해봤기 때문에 네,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. 그리고 이전 버전에 굉장히 쉽게 튕기는 문제가 있었고요. 그리고 제 폰에서만 발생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처음 시작하면은 화면이 검게 나와서 완전히 종료했다가 다시 켜야 정상적으로 표시되는 문제도 있었는데 이 버전, 이런 버그들이 이번 버전에서는 모두 고쳐진 건지 수시로 나오던 게 몇 시간 동안 그런 버그는 지금 보이지 않네요. 오히려 로딩 속도가 좀 빨라진 느낌이에요. 굉장히 좀 깔끔해졌고요. 빌드 플레이트도 한번 띄울 때마다 굉장히 느렸었고 회전하는 것도 굉장히 좀 그 안 좋았었달까? 그랬었는데 어, 좀 빨라진 느낌이고요. 건축 버튼이나 플레이 버튼이 어, 이제 클릭하면은 굉장히 터치가 깔끔하게 되면서 바로바로 선택이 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. 네, 무조건 더블 터치를 해야 띄우는 부분인데 그 더블 터치가 굉장히 깔끔하게 이제 적용이 됩니다. 한번 바닥에 좀 설치를 좀 해볼까요? 이렇게 해서 놓기까지 하면 놓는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고요. 기존에 있던 약간의 떨림 현상들이 좀 잡아졌달까요? 그래서 그런 버그까지 고쳐진 걸로 보니 네, 수집, 채집, 네, 다시 설치, 둘, 셋, 넷, 네, 이렇게 해서 채집하고 설치하는 이 모든 과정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진행된다라는 거. 그래서 확실히 오픈 베타라고 하기는 좀 그래요. Early access 버전이 국가별로 이제 순차적으로 공개가 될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closed beta에 가까울 수도 있는데, 그 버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잔버그들을 굉장히 좀 빠르게 고쳐서 준비했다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. 굉장히 전체적으로 빨라요. 이제 답답했던 그런 모습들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자, 그, 그러면 좋은 점 되셨나요? 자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바이바이.